어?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얘를 누르고 정비 정보를 누르면 열려요. 그래서 항상 저장할 때는 파일 저장을 해라 이거예요. 자, 다시 변속기 말고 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엔진 쪽으로. 자, 지금 시스템 진단 항목 선택 눌러서 현재 진단하고 있는 항목을 종료시키고 엔진을 누른 다음에 진단 시스템 하면 엔진으로 다시 들어옵니다. 자, 아직도 열이 안 받았을 거예요, 사실은. 자동 설정 해서 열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보면 냉각계통 보면 되잖아요. 냉각계통 그래프 적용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육십육 도예요, 아직. 네? 아, 저희 스캐너의 가장 큰 강점이 여기 있어요. 이 차가 지금 육십육 도니까 열 안 받쳤잖아요. 열 받쳐야죠, 이제. 열을 받치고 다시 여기서 자동 설정만 쓰시는 거예요. 여기 보면 자동 설정만 쓰신다고. 그냥 자동 설정 쓰시고, 자, 가령 여기서 뭐 배터리 같은 관련 계통 보려면 이거 눌러서 그래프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어? 예? 자, 자동 설정 누르고요. 그로우 예열 플러그 누르고 검사 진행 안내 시작 누르면 음성으로 멘트 나와요. 이 검사 모드를 어떻게 하라고. 예? 적용.
에어컨 열선, 등화 부하를 순차적으로 끄십시오.
이렇게. 예. 시동 끄고 key on 하래요, 사장님.
엔진 키 on, 엔진 정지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해보세요. 시동 끄고 key on.
검사 준비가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다음.
검사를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 잘 봐보세요. 이게 이제 이 루틴은 항상 똑같거든요.
운전석에 승차하십시오.
운전석에 승차를 하면 타면 되고요. 이걸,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 강릉 지역에서는 사모님을 시킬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워낙 나올 없어서 만든 차.
엔진키 off 바로 on 하십시오.
어? 네. 엔진키 껐다가 다시 key on. 예, 예. 자.
좀 나갔네.
어이, 가열 플러그는 정상이네. 예? 가열 플러그 정상이에요.
엔진 시동하십시오.
예. 가, 아주 정상이라고.
자, 근데 배터리 상태는 갈았어요, 씹었어요?
고무돈을 유지하십시오.
알았어.
그럼 접지해야죠, 사장님.
<laughs> 그래, 그래.
칠 점 구구 볼트까지 떨어지잖아. 아니, 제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얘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가 칠 점 구구 볼트까지 떨어졌다고요. 어. 그럼 접지해야지. 그러니까 가열 플러그 같은 경우는 뭐 R엔진 이후부터는 전압 떨어지는 십오 퍼센트만 제어하고 온도에 따라 틀려지니까, 얘런 애들은 그냥 백 퍼센트 다 제어하니까. 자, 산타페 씨엠, 그러니까 산타페 에스엠 구형 모델은 오십 암페어짜리고 다음부터는 다 구십 암페어짜리예요. 가열 플러그 하나당 영 점 일이 볼트 정도 떨어진다고 보면 되니까 일 볼트 정도 떨어지면 구십 암페어 다 떨어졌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장까지 해놓거든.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설명드려야죠. 자, 블럭으로 쌓인다. 그죠?
음,
그러니까 고객하고 설명할 때 이렇게 블럭으로 쌓인 거 전체적으로 설명하면 되고, 그죠? 가열 플러그 여기서 작동한 거잖아요.
음.
그죠? 이 부분을 확대하고 싶으면 X 커서를 누른 다음에 딱 잡아서 딱 놓으면 커졌죠. 그죠? 다시 X 커서 끄고, 자, 여기가 지금 십이 점 오 볼트, 십삼 점 오 볼트였고 여기가 십이 점 이사 볼트까지 떨어졌으니까 대략적으로 뭐 한 영 점 구 볼트, 영 점 팔 볼트 떨어진 거죠. 그죠? 얘가 가열 플러그 다 정상이라는 거예요. 자동 설정 들어가서 그래프 조정. 자, 요게 항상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항목입니다. 총 서른네 개가 클릭이 된 거고요. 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디젤 자동차가 데이터 수가 백 개가 나오건 백오십 개가 나오건 삼십 개가 나오건 사십 개가 나오건 간에 자동 설정을 쓰는 사람은 계속 이 배열 순서대로 본다는 거예요. 내가 픽스를 하면 이 순서가 뒤죽박죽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 순서대로 계속 보는데, 자, 이렇게 클릭한 게 총 서른네 개예요, 항목수가. 이거 말고 이게 열두 개예요. 자, 그러면 다운 페이지를 누르면 밑으로 내려가요. 다운 페이지를 누르면 밑으로 내려가고, 다운 페이지를 누르면 밑으로 up page, up page, up page.
순서대로. 자, left, right. 내가 요쪽을 데이터를 보고 싶은데 요 글씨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라이트 쪽으로 옮기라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근데 저는 지금 다음 테스트 때문에 차가 열이 받았나 안 받았나가 가장 중요해. 그러면 이때도 내가 이거를 down page, down page에서 찾는 게 아니고, 자, 육십 개 중에 이거 추리나 서른네 개 중에 또 추려보나 똑같은 거예요. 그죠? 맞아요? 자, 연료 온도 센서 이상해요.
말이 안, 말이 안 되네.
그죠? 어?
칠십이.
자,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보냐면은, 자, 여기가 옵션 창이라고 합니다.
차 안 나가겠다, 이거.
옵션 창, 옵션 창, 옵션 창.
옵션차. 예.
여기를 클릭하는 게 아니고 이 줄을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아무데나. 자, 옵션 창을 열고 아까 자동 설정에서 냉각계통 클릭하듯이 그게 어디 있냐면 하부 메뉴 창, 여기 블랙 있죠, 이거.
예.
요 창을 누르면 뭔가 하나 열려. 위로 열렸잖아요, 이렇게.
예.
여기에서 다시 냉각계통을 여기 찾아서 냉각계통을 딱 찾으시면 냉각, 이 서른네 개 중에서 냉각수에 관련된 거를 추려줍니다, 다시. 그러니까 데이터를 안 보고 정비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 항목수 삼백 개, 지금 삼백팔십 개 나와요, 아이지 그랜저. 사장님 삼백팔십 개. 거기서 본인이 열두 개를 추려서 보겠다고 어느 세월에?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지금 칠십사 도밖에 안 됐어요, 아직도. 그죠? 뭔데 궁금하잖아요. 자, 보세요. 옵션에 가면, 자, 냉각수, 근데 온도 꼭 보라고 나오잖아요. 딱 누르면 온도 추려주죠. 어, 벌써 이상하잖아.
음.
어?
온도 센서 진짜 가깝다.
어?
온도 센서, 연료 온도 센서 저러면 말이 안 되네.
연료 온도 센서 특히 조심해야죠. 이씨유 버그 너무 많아요, 이 차는. 그러니까 기술이 옛날에는 뭔가를 찾, 뭔가를 막 골똘히 생각해갖고 막 이렇게 찾는 거였다면, 지금은 워낙 이씨유 데이터가 많이 나오니까 차분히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실력이 엄청나게 향상되는 거예요. 시건, 시각도 틀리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될 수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 직원을 구해서 대표이사는 깔끔하게 옷 입고 컴퓨터 앞에 있어야 돼요. 손님 맞이하고 커피, 이거 끝나면 좀 일 시켜놓고 커피 한 잔 먹으러 가고, 이거 해야 돼, 이거. 갖고 일 잡으면 던져주고 이거 해야 돼.
얘를 저장을 누르잖아요. 지금 저장을 딱 누르는 순간 뭐라고 메모하래요. 메모할 시간 없잖아요. 그러면 필요 없으면 적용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저장해 놓고 얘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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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가는 거죠. 계속.
음.
여기서도 옵션 창을 열어서 다시 온도를 클릭하면 아까 그 화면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딱. 자, 그 다음에 봐보세요. 아까 저장했잖아요. 저장했어요. 그 얘는 데이터 유실이 전혀 없어요. 사실은.
음.
저장하는 순간부터 딱 끊어갖고 다시 저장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왜 어느 때 보면은 이런 때 있잖아요. 아, 증상이 간헐적으로 나타나는데 말이야. 그죠? 지나가 버리고 없으니까 여기 서 있어야 돼요.
아.
그죠? 서 있을 수도 없고 그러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저장하고 있으면 계속 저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자, 냉각수 온도 보겠습니다. 그리고 alignment 브레이크 연, 어, 주세요. 브레이크 잠그고. 이거, 이거 몇 개 더 사야 됩니다. <laughs>
야, 온도 센서 정말
어차피 냉각수 온도가 낮기 때문에 서머스타트 잘 열리나 볼 거예요. 그럼 온도가 계속 올라가다가 안 올라가는 시점이나 오히려 떨어지는 시점이 있어. 그때가 서머스타트 열리는 시점이에요. 네.
올라가네.
온도. 온도에도 냉각수 온도로 나올 거니까. 네? 얘가 궁금해. 어떻게 변할까.
온도 센서 완전히 심각. 이게 온도 센서 확실히 다르네.
어.
이 이슈일 수도 있고요. 아, 이슈 껌나보다 이럴 수도 있다고요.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왼쪽, 오른쪽 마우스. 왼쪽 커서, 오른쪽 커서예요. 앞에 있는 게 A 커서, 뒤에 있는 게 B 커서예요. 자, 요게 X 커서예요. 십자선. 지금 여기, 여기 있죠, 요거.
네.
요거. 여기가, 여기 현재값이에요. 요게, 요 두 개의 값의 데이터는 여기 나오고, 지금 현재 팔십오 도예요. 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네.
에? 야, 무식하게 떨어집니다.
팔십사 열렸네.
에.
찬물 들어갔다고. 서머스타트 열리면서 찬물이 확 순환되니까 확 식어버린 거예요. 네, 서머스타트 여기서 열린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예, 고점에서. 근데 이게 일반적인 스캐너에서 잘 안 보입니다.
안 나와?
아, 그러니까 왜 안 보이냐면 이 레인지 값이 여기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이백 도예요. 예, 알피엠도 마찬가지고요. 알피엠이 여기가 영 알피엠에서 마이너스 이백 알피엠에서 팔천 알피엠이에요. 그러니까 공회전에서 흔들리는 거 안 보이죠, 잘. 그런 거예요. 어? 아니죠, 이제. 아니요, 아니요. 네. 자, 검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조건을 맞추는 거거든요. 조건을 맞추는 건데, 냉각수 온도는, 그러니까 디젤 자동차는 팔십 도까지도 냉간 보정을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팔십오 도 이상 넘어가서 테스트하는 게 좋다. 어? 자, 이제 뭐 팔십팔 도 나오는데 한 구십 도까지만 올려보겠습니다.